손 올리고 로쿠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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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말.
손 올리고 손 올리고
로쿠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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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말.
아, 형석아 너도 할 수 있어. 형석아 너도 할 수 있어. 어, 형석이 한 번만 가자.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로쿠꺼. 투포환 아니야. 투포환 아니야.
지금 너무 딱딱해.
이렇게 가, 이쪽.
약간 너무 이렇게 정면 말고 약간 옆으로 쓴 다음에 자, 자, 손 올리고 어, 이렇게 하고 자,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이쪽으로 가야 돼. 자, 팔, 팔 허리에, 팔 허리에 피고.
자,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로쿠꺼, 로쿠꺼, 로쿠꺼. 말해, 말. 로쿠꺼, 로쿠꺼, 로쿠꺼. 말해, 말. 아니야. 아니야.
반대로 꼬아서 이런 식으로. 여기서 어씨, 어씨. 여기다 놓고, 놓고, 어, 어, 어씨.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여기서 올라가서, 올라가서. 이렇게. 큰일 났네요. <laughs> 어떡하지? 놓고, 아, 이렇게 왼손으로 하겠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 이거 프리즈 해야 돼가지고.
아, 그럼 비보이 해본 적 없어요?
아무도 없는데? 이렇게 해서.
오.
이렇게.
어, 근데 형 금방 할 것 같은데 뭔가?
계속. 하다 보면 되지 않을까요? 오케이. 언젠가 되겠지. 계속하면 되겠지. 한 번 나오겠지.
저는 네, 팔에 근력이 없어가지고. 우! 아, 빠, 빠, 빠. 아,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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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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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 아, 사네!
좋아, 좋아. 샥샥샥.
경극 아니에요, 경극?
여기 마지막에. 아, let's go!
이제 이쪽으로 같이 와요, 형님.
아,
딱 한 번만.
하고.
One, two, three, let's go! 아야! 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 One, two, three, four.
올레 올레 올레.
알레. <laughs> 죄송합니다.
정확하게 알고 있는 거 하나 있네.
어떤가요?
느낌은 정확하게 알고 있네. <laughs> 예, 형석이가 이 뻔, 뻔뻔함을 딱 갖고 해야 되는데 틀려도 딱 자신 있게.
고생했어요.
고마워.
너무 고생했어.
음, 땀 좀 닦고.
네, 퇴근하세요 이제.
됐다.
아, 명준이 형, 나 표정을 잘 못하겠어.
어. 표정.
아, 힘들, 힘들면 막 나도 모르게 찡그리게 되고.
표정은 그치, 그게 가장 힘들어. 드러나면 안 돼, 힘든 게. 그래서 계속 웃고 있으면서 네 파트가 오면 이제 사로잡아야 된단 말이야, 카메라를. 네. 그래서 뻔뻔하게 해야 돼. 일단 뻔뻔함이 가장, 가장 중요해. 오늘따라 만났네요, 대표님! 약간 이런 거.
오케이. 접수 완료. 여기도 접수 완료.
어, 뻔뻔하면 돼, 뻔뻔하면 돼.
뻔뻔하면 돼.
어.
형석이 형, 형 표정 잘 돼요?
아, 표정이 좀 안 돼요. 나 아, 안무 기억하느라 그게 괜히
근데, 어, 근데 이게 지금은 되게 신경 쓰기 어려울 거야. 최대한 철판을 깔고, 어, 최대한 입꼬리를 올리고.
철판을 깔고.
음. 그치, 그치. 그런 거, 그럼. 귀여워. 귀엽네. 그 표정을 방금 한 걸로 한번 너 파트 한번 해봐.
할게.
그거는 내가 아닌데.
아래에서 위로, 뒤에서 앞으로.
모두 거꾸로 로쿠카, 모두 거꾸로 로쿠카. 아니, 눈은 떠야지. 아, 귀엽다.
아, 눈을.
아, 눈은 되게 떠야지.
눈을 떠야지. 눈 앞을 봐야지.
그치, 그치.
아이돌 느낌이 뭔지 보여주세요, 두 분이.
아이돌 느낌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네, 아이돌의 웃음이 뭔가.
아이돌 느낌 봐야지.
저는 이거 그 이 도입부가 제일 중요해요.
그쵸, 형.
그 먹어주는 거. 그래서 하트를 날리다가 와서 오른쪽 왼쪽.
아,
이거는
아, 역시 형.
하나, 둘, 셋, 넷.
넷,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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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드, 차, 드. 요거 할 때 옆에 줄 봐주세요. 막 그거.
네.
오늘은
오늘은 소고기로.
형석, 형석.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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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아니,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할게요. 형석 여기 봐봐. 카드 주라, 짜, 쿵, 바로 바로 들어온 거야. 어.
나 대표님.
이, 이해했어?
네.
한번 다시 해볼까요, 저희 또?
오케이.
주라, 주라.
주라 주라 빠 카드 주라 빠.
대표.
오늘은 오늘은 소고기로.
좋아요.
요미 요미.
야근할 때 하지 마이.
야근, 야근할 때 하지 말라고.
잠깐만, 잠깐만. 우리가 우리가 하던 리듬이랑 너무 달라가지고.
아니, 야근할 때 하지 말래요.
왜 야근데 뭐 하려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주라 주라 주라. 다른 멤버들은 이렇게 댄스를 잘 하는데 저만 너무 못하고 멤버들한테 피해를 안 끼치려고 계속 이제 연습하게 됐는데 연습하면서도 잘 안 되니까 그럴 때 좀 많이 힘들었었어요.